안녕하세요, 지댕이 여러분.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요, 포카를 포장해볼 거예요. 이거랑 요거 두 개가 있어요. 포카를 할 때 필요한 인덱스 포토카드 슬리브가 꼭 필요하고요. top loader를 또 필요하고요. 자기가 좋아하는 포카를 꺼내는데 저는 아이브 포카 두 개를 꺼내왔습니다. 그럼 오늘의 포장하기 만들기 시작해볼까요? 까가! 포카를 준비해주고 포토카드 슬리브를 준비해서 두 장을 뽑아야겠죠? 이렇게 두 장. 포토카드 슬리브를 갖고 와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쏙 넣어줍니다. 짠! 코팅 top loader를 준비해주고요. 자외선을 다 차단할 수 있어서 열이 나도 불이 나지 않는 겁니다. 여기서 잠깐 뭔가 위에 허전하잖아요. 그러면 인덱스를 가져와서 어울리는 색깔을 한 개 골라요. 이거를 떼어내서 여기 위에 포카 여기에다가 놔두는 거예요. 여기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쏟아 넣어주고 조심해서 넣어야 하는데 야야야 잘 안되면 한 번에 다 꺼내놓고 꼼꼼히 해야 돼. 이거 벗겨질 때 많아. 근데 짠! 예쁘죠? 뚜둥 뚜둥 뚜둥. 이번에는 이 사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이거 똑같이 다 넣어줄게요. 넣어주고 여기 힘 주면 잘 안 들어가요. 그래서 힘을 주지 않고 천천히 넣어주세요. 짠! 너무 예쁘죠? 네 가지 포카를 포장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여러분, 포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여러분도 포카 포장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에는 더 재밌는 만들기 만나요. 안녕. 안녕하세요, 지댕이 여러분. 오늘은 만들기 두 번째 시간. 오늘은 소원이 놀이터 아시는 분 많겠지만 짠! 다이어리 스퀴시북이에요. 토깽이가 있네요. 저는 이름은 손지윤. 그리고 이거를 뺄 수도 있어요. 짠! 옷을 한번 입혀볼까요? 일단 잠옷부터. 이렇게 그 다음 한복은 여기로 이렇게. 아, 이게 제일 예쁘다. 그래서 한복을 입혀줄게요. 이거를 들고 떠날 거예요. 다리에 토깽이를 놔둬주고 컬러링을 한번 해볼 건데 이 볼펜으로만 한번 색칠해보겠습니다.
짠! 컬러링이 여러 개 있어서 좋아요. 토킹 다이어리 구경 참 많이 했네. 그럼 안녕! 오늘은 만들기 세 번째 시간! 저번 시간에 뭐 했는지 기억나는 사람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따린 만들기에서 메모판을 만들더라고요. 저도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. 그럼 한번 다 같이 만들어 볼까요? 고용지가 필요하고요. 다음은 채색 도구가 필요합니다. 준비해주고요. 메모판을 접어줍니다. 저는 이 마카펜 두 개로만 체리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메모판은 완성되었어요. 풀을 다시 준비해주세요. 하트로 꾸며볼게요. 이제 마지막 단계, 체리를 잘 붙여줄게요. 짠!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만들기도 끝내봤는데요. 네 번째 만들기를 기대해주세요. 바이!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